일단 2017년도에 이제 5월에 500만 원을 시작해서 2018년 1월에 대충 한 15억 정도 자산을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중간에 암이 걸려가지고 좀 쉬었어요. 쉬고 완치는 다 됐는데 쉬고 2021년 1월 1일에 다시 4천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한 16억 정도? 네, 단타로만은 이렇게 낸 거고 그 외에 이제 좀 알파 한 것까지 하면은 한 20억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5분봉 3틱은 이제 역추세 매매라고 해서 저희가 대부분 이제 투자의 기본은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이걸 기본 원칙으로 깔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승이 온 다음에 조정이 왔을 때 어느 시점에서 반등을 할까를 찾는 방법이에요. 근데 그 반등하는 시점이 매번 다 똑같진 않잖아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하는 실수가 상승이 오면 살짝만 빠져도 오를 줄 알고 또 사는 경우가 경향이 되게 많은데 보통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차트를 쭉 뒤져보고 어느 정도 타이밍이 지나야 반등이 많이 오는가 확률적으로 이제 그거를 계산해 보니까 대충 5분봉 기준으로 3번 이상 틱이 지나고 나서, 근데 그것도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고 기존 봉 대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빠진 다음에 기술적인 반등이 올 확률이 높더라. 근데 그게 이제 또 장이 조금 좋을 때는 5분봉을 쓰지만 장이 약세장, 우리가 베어장이라고 하는데 좀 천천히 흐르는 장에서는 5분봉이 아니라 15분봉으로 보면, 15분봉 3틱으로 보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호흡을. 그렇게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방법을. 지금 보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를. 지금 오늘 새벽부터 지금 몇 시냐? 5시 50분에 비트가 이렇게 확 오르면서 그 다음부터 계속 횡보를 했죠. 이제 제가 이게 참새 주둥이라고 하는데 다리 두 개 그리면 참새 모양 같잖아요. 근데 지금 요 위에 윗단과 이 아랫단의 그 min-max의 값이 크지가 않아요. 이 말은 우리가 말하면 주식으로 말하면 박스권 횡보한다고 그러거든요. 박스권 횡보할 때는 사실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사도 크게 오를 확률이 없고 내가 시간만 잡아먹는 거죠. 리스크 대비. 왜냐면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는 거예요. 박스권을 어디로 뚫느냐에 따라서 크게 차트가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안 하는 거죠. 오늘은 사실 개점 휴업을 해도 상관이 없는 날이에요. 네, 오늘 같은 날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많이 이렇게 확대 보면 많이 떨어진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최고점이 51,820이고 여기 최저점이 51,718이에요. 그러니까 100불밖에 안 움직인 거예요. 퍼센트로 따지면 0.01, 뭐 0.02. 그럼 수수료가 0.05인데 수수료 빼면 남는 것도 없잖아요, 사도. 네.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안 하는 게 훨씬 이득이다. 아침 9시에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전으로 음봉으로 전환이 됐잖아요. 이전 봉보다 훨씬 더 크게 음봉이 됐기 때문에 1틱으로 저희가 쳐주거든요. 1틱으로 쳐주면 1틱, 2틱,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전 봉과 큰 차이가 없이 마감이 되는데 요 아래 보시면 꼬리는 요 아래까지 내려와 있죠. 그래서 이 단기간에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는 하나, 둘, 그리고 처음에는 요게 이렇게 파랑색으로 세 개가 나왔을 거란 말이죠. 그럼 우리가 요 바닥에서 매수를 했다면 얘가 반등에 왔을 때 우리가 이득을 볼 수 있는 단기간에, 즉 이게 상승이 오고 더 올라가기 전에 단기 조정이 오는 그런 구간을 잡는 거죠. 이렇게. 보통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 더 신중하게 들어가라는 의미에서 5분봉 3틱이 끝나고, 그러니까 5분봉이 갱신되고 다음 봉이 나올 때 들어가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다음 봉이 뭐 예를 들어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면 그냥 내가 아쉬워하면 되는 거고 더 내려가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는 5분봉이 끝나고 나서 갱신될 때 5분마다 갱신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15분이다. 그럼 15분에 봉이 하나 갱신될 때 진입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좀 고수들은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단기간에 잠깐 찍고 올라오잖아요. 그럼 요 찍었을 당시에 매수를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 차트를 1분봉으로도 볼 수 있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1분봉으로는 안 보긴 하는데, 이제 이 5분봉 위치, 요 구간을 지금 시간이 9시 20분이잖아요. 9시 20분을 1분으로 보면 5개짜리 봉이 만들어질 거예요. 잠시만요. 9시 20분. 네. 자, 이거를 아까 5분봉으로 본 거 지금 1분봉으로 본 건데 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이었다가 지금 여기서 쑥 반등을 해서 5분봉이 아까 그렇게 작아진 건데 캔들이. 그러면 우리는 1분봉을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저점이기 때문에, 근데 자세히 보시면 요 저점에서 무려 3분을 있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충분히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요때 잡으라고 얘기를 드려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초보자 방식대로 하면 여기 패턴은 건너뛰는 거예요. 못 사는 거고, 고수들은 요 아래에서 잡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거고. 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항상 바닥을 다 잡으면 좋지만 못 잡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고수라도 사실은 틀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대응 방법들이 이제 뭐 찐바닥 잡기라든지 아니면 순환매수 매도라든지 물타기인 거죠. 물타기 기법인 거죠. 그런 것들을 적절히 활용해서 나의 평단을 낮추고 진짜 반등이 올 때까지 버텼다가 탈출하는. 3틱이 이제 좀 공격적인 스킬이라고 하면 찐바닥 잡기는 정말 바닥이라고 생각할 때까지 찾는 거예요. 근데 그런 기회가 별로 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5분봉 3틱을 평소에 쓰되 이제 5분봉 3틱을 쓰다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속적인 하락이 발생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추매를 하지 말고 진짜 찐바닥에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근데 그 찐바닥 잡기 같은 경우에는 이따 캔들을 보고 한번 설명을 좀 드릴 텐데, 보통은 이 캔들이 하락이 올 때 캔들이 처음에는 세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점점 줄어들어요. 왜냐면 어떤 저항을 받기 때문에 보통 그런데, 왜냐면 사람들 심리가 많이 빠지게 되면 지금쯤이면 반등이 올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한단 말이죠. 혹은 세력이 이제 이 정도면 개미 많이 털었어, 이제 다시 반등해서 더 위에서 털어먹어야겠다, 내가 물량을 많이 매수했으니까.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캔들의 모양이 점점 얇아지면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때 이제 평소보다 조금 더 세게 진입을 해서 물을 더 많이 타서 평단을 확 낮추고 반등이 왔을 때 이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이제 찐바닥 잡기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오르다가 떨어졌죠. 떨어지고 바닥을 지지하다가 반등을 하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이 캔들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런 자리가 이제 우리가 반등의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고 일단 판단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추세를 무너뜨려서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락이 온 상태에서 지지를 한다면 올라갈 확률이 더 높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게 찐바닥 잡기의 아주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고요. 순환매수 매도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물타기라고 많이 하는데, 물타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계속 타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떨어지면 또 타고 떨어지면 또 타고 떨어지면 또 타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선물 같은 경우에, 선물 혹시 아시나요? 네, 선물 거래 같은 경우에 청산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청산이 뭐냐면 내가 증거금이 부족하게 되면 자동으로 시스템적으로 내가 가진 포지션을 정리하고 나한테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돈을 갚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냥 물을 탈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물을 탈 때마다 증거금이 줄어들고 청산 가격이 계속 따라 올라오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근데 우리가 떨어질 때 자세히 제가 차트를 보니까 마냥 떨어지기만 하는 차트는 없더라. 떨어지는 와중에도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 반등은 오더라. 그러면 우리가 이 반등을 먹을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 반등을 먹을 수 있다면 물타기에서도 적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 바닥에서 물을 탔죠. 그럼 살짝 오르잖아요. 근데 평균 단가까지 안 올라갔더라도 내가 아래서 물 탄 물량은 여기서 턴다면 단기적으로는 손해거든요. 단기적으로는 손해지만 나는 일부 물량을 정리했기 때문에 청산가에 대해서 여유가 있고 증거금이 다시 살아난 거잖아요. 그만큼 들어갔던 게 다시 빠져나왔으니까. 그리고 그 짧은 반등 구간에서 먹은 이익은 어쨌든 내 이익으로 남는 거고, 그런 식으로 물을 계속 타면서 팔고, 물을 타면서 팔고, 이게 순환 매수라는 게 결국에는 매수를 하고 다시 매도하고 그 매도한 자금을 다시 또 아래서 매수하고, 정말 바닥에 올 때까지 버텼다가 그 다음에 바닥에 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크게 상승을 할 거니까 그때 탈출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또 강의할 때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분위기 낄낄 빠빠라고 하는데, 낄 때 끼고 안 낄 때 안 껴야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고수라도 장이 좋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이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몇천억을 굴리는 큰 손이 아닌 이상, 강제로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지 않는 이상은 이 흐름을 따라가야 되는데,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그걸 모르세요. 그러니까 모든 공식을 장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똑같이 응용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장이 안 좋을 때는 눈치껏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근데 그거를 알기 위한 거는 사실은 책으로 어떤 기술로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책에도 일부 적긴 했지만 경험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매일 1%씩, 사실 1%도 먹기 힘들거든요. 매일 1%씩 1년을 먹으면 3700% 정도의 수익이 나요. 원금 대비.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한다. 그럼 1년 뒤에는 3억 7천이 돼 있는 거죠. 매일 1%씩만 먹을 수 있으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잃지 않는 투자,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투자를 하자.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인 실력에 따라서 시드를 어떻게 운용하는지에 대한 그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눠놨는데, 이제 제일 초보자분들한테 권하는 거는 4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내 원금 대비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40분의 1로 나누면 대충 25만 원 정도, 1에 들어갈 때 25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물을 탄다 하더라도 최소 10번을 탄다 하더라도 전체 시드의 4분의 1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크게 하락이 왔을 때 남은 시드로 아래에서 크게 물을 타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5월 19일에 업비트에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단기간에 40% 빠진 적이 있었어요. 네. 마이너스 40%. 그냥 한 시간도 안 돼서 순식간에 마이너스 40% 다 찍은 모든 알트코인들이. 네. 그러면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당황하고, 오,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그 기회를 놓치거든요. 왜냐면은 대부분 초보자들 하는 실수는 그렇게 하락이 왔을 때 너무 빠르게 떨어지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1,000원에 샀는데 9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굉장히 싸 보이거든요. 왜냐면 난 1,000원에 샀으니까. 근데 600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가정을 하면 사실상 900원에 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600원까지 빠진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럼 분할 매수를 900원대 한번 접근하고 800원대 접근하고 700원대 접근하고 아까 말한 대로 근데 계속 빠져. 근데 빠지는 게 어느 순간 아까 말한 대로 찐바닥 잡을 때처럼 저항을 받으면서 더 이상 안 빠지는 구간이 있어요. 마이너스 30% 정도 빠졌는데 더 이상 저항을 받으면서 안 빠질 것 같아. 그럼 그때는 우리가 모험으로 좀 강하게 불을 타는 거죠. 내 시드의 절반을 넣는다든지. 네, 그러면 평단이 확 낮아지고 그런 건 또 반등도 세게 와요. 그때 마이너스 40% 찍고 그대로 다시 반등이 그대로 왔어요. 플러스 한 30%, 40%까지 그대로 왔어요. 그럼 그 아래에서 주운 사람들은 아무리 위에서 내가 일부 샀다 하더라도 평단이 낮아졌기 때문에 엄청난 이익을 봤던 거고, 그게 아니고 그냥 오오오 하다가 위에서 탄 사람들은 반등이 와도 못 먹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을 사실 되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시드를 항상 분할 매수해야 되고 여유 시드를 남겨놔야 되고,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10억 정도로 단타를 치는데 항상 그 10억을 다 쓰는 것도 아니고 한 2억 정도로만 써요. 코인을 선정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다양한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항상 변하지 않는 기본 룰은 있어요. 거래량이 많고 유동성이 많은 거. 네, 단타를 치려면 일단 거래량이 많아야 되거든요. 그럼 업비트 보면 이 거래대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거래대금은 하루치 누적에 대한 거래량을 보여주는데 이 거래대금을 일단 정렬을 하고요. 그리고 이 거래대금이 조금 통계 모순이라고 할까요? 하루치를 누적하다 보니까 지금 가장 활발한 거래량인 건지 아니면 하루 전에 활발하게 거래량이 낮고 지금은 죽어가는 건지 이거를 모르잖아요. <laughs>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거래대금을 정렬을 한 다음에 요 차트를 15분 정도로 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줄여보면 하루치 거래량이 쭉 나옵니다. 오늘 10시면 어제 10시까지 차트를 보시면 여기 보면 대부분의 거래량이 어제 발생을 한 거고, 그리고 어제 잠깐 낮에도 조금 발생을 했고 한동안 거래량이 없다가 오늘 아침에 조금 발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이때 늘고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이전 대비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는 요때쯤에는 단타로 가지고 놀만하다라는 판단이 서는 거죠. 왜냐하면 거래량이 없다가 증가하고 있는 거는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는 얘기고, 그러면 몰리는 와중에 어떤 기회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누구는 더 올리려고 하고 누구는 팔려고 한다면 분명히 거기서 나오는 간극이 있을 거고, 우리는 그 부스러기, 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는다고 하는데 고래들이 이렇게 올리다 보면 그 부스러기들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주워 먹는 거죠. 네.
여기 호가 단위를 나타내주는 호가창인데 이 창도 단타 칠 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거창은?
이거는 제가 어떤 공식으로 만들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많은 변수가 있고 세력마다 또 이 운용하는 패턴이 다 달라서, 예를 들면 이거예요.
네.
초보자분들이 가장 하기 쉬운 실수, 여기 매수벽을 오늘 예시가 잠시만요. 예시로 들만한 코인 있나? 메디블록. 여기 있다, 메디블록. 자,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여기 매수벽이 굉장히 많아요.
네.
매수벽이 굉장히 많고 여기 매도벽이 뭐 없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많을 수도 있는데, 자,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아래 산다는 사람들이 많으면 올라갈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런 심리를 노리는 거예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아래 자기 돈으로 잔뜩 깔아 놓습니다. 몇십억, 몇백억. 그리고 위에 자기 물량을 다 박아놔요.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 물량을 사면서 자전거래를 해요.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 심리가 작가님이 보실 때 이게 점점 줄어들어요. 그럼 막 사야 될 것 같죠? 막 여기 더 올라갈 것 같고 막 계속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사야 될 것 같아요. 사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매수벽을 싹 뺍니다. 자기 거니까 물량 싹 뺄 수 있죠. 그러면 깜짝 놀라서 개미들이 이 아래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파는 거예요. 그럼 세력은 그거 받아먹고 다시 또 벽을 세워요. 그렇게 해서 몇 번 털리면 뭐 한 시드에 한 20, 30% 날아가는 거 순식간이거든요. 네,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패턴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결국에 많이 보고 내가 경험해보지 않으면 사실은 잘 모르거든요.
네.
네. 저도 몇 번 옛날에 당했죠. 예를 들어 되게 특이한 게 주식은 어떤 우리 테마주, 해운이라고 해서 HMM이 올라가면 뭐 대한해운 뭐 이런 뭐 기타 뭐 잔잔바리들이 막 같이 따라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은, 아니 코인은 그렇게 묶여있는 테마주, 예를 들어 솔라나 계열의 코인, 솔라나라는 코인이 오르면 FTX라는 코인도 같이 오르고 뭐 업비트에 있는 세럼이라는 코인도 같이 오르더라. 뭐 예를 들어 비트코인 캐시 시리즈가 오른다. 비트코인 캐시 ABC가 지금 대장이거든요. 제일 많이 올랐는데 비트코인 캐시 ABC가 오르면 비트코인 캐시 SV라는 애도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도 오르고 뭐 비트코인 골드라는 애도 같이 오르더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랜 기간 차트를 보다 보면 하나가 딱 튀잖아요. 그럼 다른 애들이 같이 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걔네들 머릿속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에 단타 칠 때 이용해 먹는 거죠. 예를 들어 비트코인 캐시 ABC가 뜬금없이 오르려고 해. 그럼 혹시 비트코인 캐시 SV는 아직 안 올랐는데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이런 것들.
음. 네.
그리고 아침 9시마다 튀었다가 내려온 애들이 있어요. 아, 그럼 얘는 아침 9시마다 오르던데 요 근래에.
네.
그럼 내가 아침 8시 반 정도에 미리 사서 9시에 튀면 팔아야겠다. 이렇게 전략을 세울 수도 있는 거고.
굉장히 이제 자기만의 그런 방법들을 찾는 거죠. 그런 노하우들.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제가 알려준다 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코인이 오를 것 같아요, 어떤 코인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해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코인은 단타 치는 사람 입장에서 그날 그날 달라지기 때문에 추천해줘봐야 의미가 없는 행동인 거죠.
네.
네. 하나만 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오늘 헌트라는 코인이 괜찮아 보여서 헌트라는 코인을 샀다.
네.
그러면 일단 그거를 매도 다 끝내기 전까지는 사실 안 하시는 게 좋은 게, 차트를 동시에 여러 개를 보면 복잡하잖아요. 초보자분들은 오오오 하다가 이제 스텝이 꼬일 수도 있고. 그래서 한두 개, 많아야 한두 개 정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볼 때 예를 들어 두 개를 사놓은 상태에서 비트코인 선물도 하고 다른 것도 좀 찾아보고 막 이렇긴 하는데, 저도 그래도 막 4개 이상 이렇게 하진 않아요.
네.
네.
어, 하루에 그러면 계속 차트를 보고 계세요?
왜냐면은 어떤
어떻게 하세요?
아까 말한 대로 장이 좋을 때 안 좋을 때 하라고 했잖아요.
네. 네.
보통 아침 9시가 장은 무조건 좋아요. 우리 주식 오픈할 때처럼 업비트도 아침 9시에 전일 대비라고 해서
네, 네, 네. 지금 찍고 있어요, 혹시? 어, 어, 어. 어.
퍼센티지가 다 0으로 바뀌어요.
네.
전일 대비 상승률이 다 0으로 바뀌는 시간이 아침 9시인데, 아침 9시부터 10시 사이가 가장 활발하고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아침 한 7시 반에 일어나서 한 10시까지는 차트를 보고, 영어 할 때 우리가 문법을 많이 처음에 공부를 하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외국에 나가서 생활을 하면 우리가 문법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그냥 기본적인 회화 같은 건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하다 보면. 왜냐면 자연스럽게 듣고 내가 자연스럽게 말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저는 차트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피보나치, 하이카나시, 굉장히 많은 기법들이 있고, 사실 피보나치는 책만 해도 이 정도 두께거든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다 외우고, 사실 다 외운다고 해서 피보나치를 완벽하게 쓴다고 해서 그 사람이 또 돈을 잘 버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거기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영어 공부하듯이 차트도 자주 보다 보면 이 흐름이 보여요. 아까 말한 대로 낄낄빠빠라고 해서 들어갈 때 들어가고 안 들어갈 때 관망할 때는 관망할 줄 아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되고, 그 눈을 기르기 위해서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차트를 많이 봐야 된다. 얼마 전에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설거지하는 그런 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래들이 저점에서 잔뜩 매집해 놓은 거를 쭉 올려서 팔아먹고 다시는 반등을 안 주는 거죠. 그게 설거지잖아요. 내가 산 거를 고점에서 개미한테 떠넘기는 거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설거지인지 아닌지 모르고 무턱대고 반등 노리고 들어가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업비트 현물장은 사실은 굉장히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장입니다.